안녕하세요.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 오늘은 삽교호 최상류권에 있는 돈포리권 포인트에 왔습니다. 돈포리권 포인트는 바로 옆으로 도고천이 흐르고요. 바로 뒤편으로 늪지가 있습니다. 이거 만수시에 이곳이 잠겨갖고 굉장히 넓은 늪지를 형성하는데 수심이 상당히 얕습니다. 이곳으로 봄철에 붕어가 올라타면 엄청난 조과가 나오는 곳이고요. 한번 이곳 포인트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둔포리 쪽에서 들어왔고요. 뚝방길 타고 들어오셔도 되고, 둔포리 쪽으로는 이제 바로 이제 내려갈 수도 있는데 뭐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뭐 사륜 내려가실 수는 있어요. 내려가실 수 있는데 차 타고 내려가면 올라오기 정말 힘듭니다. 보시다시피 길 엄청 막 까여 있죠. 이곳 절대 차 끌고 내려가시는 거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네, 절대 내려가시지 말고요. 뭐 SUV, 뭐 사륜 되시는 자신 있는 분들 뭐 물 앞까지 가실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제방 쪽으로 차 댈 때 많으니까 제방에 차 대시고 조금만 걸어서 내려오시면 물 앞까지 가실 수 있습니다. 포인트 조금 더 보여드릴게요. 얼마 전에 여기 차 끌고 내려오셨던 분들 같아요. 이거 차 들어오면 100% 빠집니다. 이런 곳은 뭐 이제 사륜도 뭐 탈출하기 힘드니까요. 그거 잘 파악하시고요. 굉장히 길이 안 좋습니다. 조금 더 들어가 볼게요. 둔포리 일대는 늪지입니다. 늪지이고 중간에 저 섬입니다. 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만만하기 때문에 수심이 상당히 얕습니다. 보시다시피 굉장히 완만하죠? 완만하기 때문에 뭐 수중 안으로 들어가셔갖고 낚시를 하셔야 되고요. 아유, 저기 한 8, 9지급 붕어가 하나 죽어서 떠 있네요. 여기요. 죽어 떠 있는데, 뭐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겠죠? 일단 산란기 때 이곳 붕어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옵니다. 좀 더 올라가면서 포인트 보여드리겠습니다. 날이 좋을 때는 사륜이면 이거 내려오실 수는 있는데, 뭐 개인적으로 여기 차 끌고 내려오는 것, 둔포천 일대, 정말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여기는 굉장히 완만합니다. 수심이 보시다시피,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 수심 뭐 손가락 하나 정도 한 뼘밖에 안 되죠. 수심이 굉장히 얕습니다. 그리고 부들 저 군데군데 있는데, 수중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둔포천 일대 산란기철 참 대단한 곳인데요. 고기들이 뭐 이렇게 등짝을 보이면서도 뭐 입질을 하는 곳입니다. 평택호 덕목리와 지금 성격이 비슷한 곳이고요. 이곳도 이제 산란기철이 돼야 지금 낚시가 이루어집니다. 현재는 이곳으로 지금 아직 붕어가 올라타지 않았고요. 낚시인들도 거의 없습니다. 지금 상태, 길 상태 너무 안 좋습니다. 지금 장화를 신고 왔어야 되는데 제가 지금 <laughs> 지금 장화가 아니라서 조금 고달프긴 합니다. 안쪽으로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둔포리 일대 포인트 보시다시피 아마존을 이루고 있습니다. 아마존을 이루고 굉장히 밋밋합니다. 밋밋하고 저 정면에 보이는 게 부들밭입니다. 저 앞에 부들밭 이렇게 있으니까 포인트 상당히 좋죠. 하지만 지금 보시다시피 길입니다. 길인데 지금 뭐 물반 그래갖고 길반 뭐 질퍽질퍽합니다. 이곳 들어오실 때 뭐 굉장히 뭐 장화라든가 뭐 좌대 갖고 오시는 것 적극 추천드립니다. 저 앞으로 부들밭 상당히 좋고요. 붕어가 이쪽으로 들어올 때 이 본류권에서 산란기 때 이런 안으로 들어옵니다. 안으로 쭉 들어와서 하니까 뭐 상당히 재미나게 낚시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는 뭐 떡밥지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연안에서 뭐 짧은 낚싯대 낚시할 수 있는 곳이 아니고요. 장대로 저 사이사이 공략하시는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조금만 위쪽 포인트 더 보여드리고 둔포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뭐 둔포리 현재 길 상태 정말 좋지 않고요. 아직 붕어가 여기까지 올라타진 않았습니다. 뭐 일부 저 낚시꾼들 몇 분 계시긴 한데 조가 지금 전무한 상태고요. 포인트 조금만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저 안쪽에 낚시하고 계시네요. 지금 앞에 보이시죠? 앞에 부들밭, 저 앞에 수중 부들밭입니다. 장대 치셔야 되고요. 안으로 들어갈수록 지금 포인트가 여건이 아이고 좋은데 길 상태가 너무 안 좋습니다. 장화 신어야 되고요. 저 앞에 부들 사이사이 공략하면 참 좋을 것 같네요. 제가 저 안쪽까지 한번 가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엊그저께 비가 와갖고, 이거 뭐 장화 없으면은 이곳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여기 답사하기 어려운데요. 네, 저 앞에까지 가보겠습니다. 지금 바닥이 완전 뻘바닥입니다. 뻘바닥. 네, 지금 안쪽 여기 건너편 부들 보이시죠? 부들 앞에 보이고 저 앞에 섬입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도 포인트 여건은 점점 괜찮아져요. 괜찮아지고 이 바깥쪽 수심이 굉장히 얕고, 일단은 뭐 개인적으로 저 안쪽이 포인트가 좋습니다. 안쪽 좋고 가면 수심이 점점점 얕아지기 때문에 조금 낚시 여건 불량합니다. 이거 봄철 산란기 때 이 부들밭 안쪽으로 붕어들 굉장히 많이 들어오니까요. 이곳 안쪽 추천드리고, 이거 놓으실 때는 뭐 장화 필수입니다. 장화, 바지 장화 갖고 오시고 좌대 있으시면 좌대 갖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 보시다시피 수심 뭐 바닥 보이도 한 뼘도 안 되죠? 굉장히 얕습니다. 수심이 굉장히 얕은 지역이니까 이거 붕어가 붙었다는 거 확인하시고 들어오셔야 됩니다. 평소에 이거 고기 한 마리도 없고요. 산란기 때 돼야 이 본류권에서 산란을 위해 붕어가 들어오는 곳이니까요. 그거 확인하고 출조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제 뭐 돈포리 이 지역 뭐 더 들어가도 뭐 뻘바닥이고 비슷비슷해요. 뭐 저 안에 낚시하시는 분 계신데 아직 조황은 아직 고기가 뛰는 게 없어서 그닥 좋지 않을 거라 예상됩니다. 돈포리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삽교호 최상류 돈포리 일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이거 보시다시피 중간에 수중 섬이 있고 완전 늪입니다. 수심이 상당히 얕고 안에 부들 쪄들어 있습니다. 여기 낚시하기 상당히 힘든 곳이고요. 떡밥찌보다도 짧은 대물치를 가지고 좀 장대를 가지고 오셔야 재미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뭐 초보랑 같이 오기는 조금 힘든 곳이고요. 자기가 대물낚시에 자신 있다 하시는 분들 초범 돈포리 추천드리겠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포인트 여러분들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